우리 엄마 같은 경우에 지금 이렇게 뒤돌아보면 후회스러운 것도 많지. 어? 뭔 후회가 있냐면 가깝게는 3, 4년 전, 멀게는 5, 6년 전에 엄마가 하지 말아야 될 짓을 했나 봐.
내가.
응? 그게 뭐냐 하면 내가 갈림길에서 우측으로 가냐 좌측으로 가냐 그 갈림길에서 내가 뻔히 알면서 좌측길을 선택해갖고 엄마가 손해본 게 있나 봐. 어?
그게 뭐지? 잠깐만요.
푸, 뭔 이야기도 아닌데 그렇게 생각을 오래 해야 돼? 어? 그러셔서 그것 때문에 엄마가 조금 곤욕도 치렀다 소리가 나와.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야.
음.
어? 그러고 나서 지금이 와서 이렇게 보면 엄마는 그냥 여자여자하게 살아셔야 되는 양반이 그냥 나는 그냥 웬만한 머심애들이 하는 게 좋아. 어? 일을 해도 여자여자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란 얘기야.
아, 여자 여자 하고 싶어요.
여자여자 하고 싶은 거는 본인 생각이고 본인은 그냥 몸뚱아리만 여자야. 어?
음.
행동하는 거나 말투나 내가 어떠한 성향이나 이런 걸 보면 웬만한 멋이면 저리 가라야. 그게 엄마야. 어? 그렇게 살아오다 보니 얼마나 억척스럽게 살았겠어. 어?
음.
그죠? 응?
네.
그러고 예진역에 생각이 있었으면 이 길을 접어들지 그랬어 그냥. 어?
그거를 아유, 어떻게 해요? <laughs> 저기
어떻게 해요는 뭐, 어? 나한테 처음 듣는 얘기도 아니잖아. 어?
왜요?
왜요? 엄마 있잖아.
네.
어떻게 보면 엄마는 33, 34 요때쯤부터 시작해서 엄마는 엄마가 분명히 알고 있었을 거야.
음.
어? 꿈으로도 선몽을 받았을 테고 내가 이 길을 가야 된다는 것도 본인은 그때쯤에 알았을 거라고. 근데 본인 고집 때문에 옆에 시선 때문에 내 가족 때문에 포기하고 사는 게 더 컸을 거야.
음.
엄마 단지 모셨어?
아니요.
안 모셨어?
네, 안 했는데 원래 우리 그 친정 엄마가 무속인이었어요.
음.
근데 제대로 못 풀어 먹었어.
음. 아, 그렇지, 그렇지.
몸도 아프고, 예, 제대로 못 풀어 먹어서 그게 이제 제가 이제 결혼해서 이렇게 애들 낳고 사는데 그 신이 나한테 온다고 그러니까 우리 오빠가 이제 굿을 해서 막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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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막아져?
네?
그게 막아져? 굿을 해서 그게 막아졌다 생각해?
네.
어?
그래서 <laughs> 내가 안 받는 거 아니에요?
에이씨.
우리 엄마가 그냥 모르고 그냥 내가 이 굿을 했으니 나한테 오는 게 있다 하더라도 뭐 느껴지거나 그런 게 있다 하더라도 그냥 무덤덤하게 그냥 넘어가서 그런 것 뿐이지, 엄마는 지금도 마찬가지야.
네.
지금도 웬만한 사람보다 감도 좋고 촉도 좋아. 어?
진짜 아직도
그런 양반이야. 그러고 엄마가 얘기했다시피 그 엄마가 잘 불려먹고 잘 풀어먹는 제자였다면 엄마도 예진혁의 얘기를 들어서 쓸 거야. 어? 근데 내 바로 옆에 있는 양반이 못 풀어먹고 못 불려먹다 보니 저게 맞나 싶은 의구심도 컸을 테고, 에? 그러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다른 여느 내 친구들을 보면, 내 주변 사람들을 보면 아 정말 노력도 안 하고 사는 것 같은데 나보다 참 행복하게 잘 사는 것 같아. 내 팔자는 왜 이래? 그러고 사는 게 엄마야. 맞아 안 맞아? 아?
그런 생각 들죠.
네. 한 세월 눈물바람으로 살면 뭐해? 에? 무당집에 가서 점을 보면 좀 들어먹든가. <laughs> 어? 그러셨어야 되는 분이지. 에? 그러고 엄마 지금 마음에 두시는 그분은 미안하지만 엄마하고 연자가 없습니다.
음.
어? 그러니 그냥 생각을 안 하시는 게 좋겠어. 왜 그러냐 하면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 엄마가 부서를 탈 수가 있어. 밖에서 말이 나온다는 얘기야. 그러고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 엄마가 손해를 봐. 그러니까 저는 막고 싶습니다. 죄송하지만. 아셨지? 다른 연자는 들어온다 하니 좀 아닌 건 아닌 거야. 아셨지?
언제 들어와요?
조만간에 들어올 거야. 그러고 엄마 예전부터 알던 사람이 있을 거야. 어? 예전부터 친구처럼 애인처럼 그렇게 지내온 사람이 있을 거야. 없어? 어? 집에 가서 생각나고 있어요 하고 전화하지 말고, 응? 그분 또한 마찬가지야. 그분 또한 엄마한테는 도움되는 사람이 아니야. 새로운 연자가 들어오는 거는 엄마 제 얘기 잘 들으세요. 엄마 나이보다 높지는 않아. 근데 딱 2살, 3살 정도 어릴 거야.
없는데.
어? 그 있으면 들어오면 얘기해. 그때 전화 주셔. 아셨지? 그런 연자가 들어오니까 잘 보셔.
네, 나한테 잘하는 사람이 와야지.
그 양반이, 아, 연자라고 얘기했잖아. 연자면 엄마한테 잘하는 사람이겠지. 예? 못하는 사람한테 연자 들어왔다고 내가 그 얘기하겠어? 우리 할머니 아버지가 그런 얘기 해주겠어? 안 하지. 응?
아, 고생만 하고 살아가지고.
아휴, 이제는 조금 좀 내려놓고 사셔. 아셨죠? 어? 아까 말씀드렸잖아. 내 팔자는 도대체 왜 그래 하고 한평생 눈물바람으로 살아봐야 내가 가야 될 길은 여긴데 이 길을 잡지를 못하고 가지를 못하니 그 팔자 역으로 가려니 얼마나 힘드셨겠어. 어? 그거는 뻔히 아는 얘기니까 그만두시고 이제 앞으로가 중요하잖아. 앞으로가. 어? 그러니까 그분 만나서 행복하게 잘 사셔. 아셨지?
알던 사람이라고요?
응? 아니, 알던 사람이 아니라 새로 들어온 사람, 새로운 연자야.
알던, 음,
새로운 연자. 지금 엄마 주변에서 예전부터 알던 사람이든 지금 마음에 드는 사람이든 그 사람은 엄마하고 연이 안다. 어? 하고 단다 하더라도 저는 막고 싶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응? 아셨지? 그리고 올해 고비만 좀 잘 좀 넘기세요. 그냥 뭘 하려고 하지 마. 그냥 놔. 그냥 놓고 올해 그냥 그래도 살아갈 수 있으니까 올해만 잘 넘기세요.
음.
아셨지? 올해가 고비야, 고비.
그러니까 제가 참 없앤 것도 많지만, 없는 와중에
네.
없앤 것도 많지만, 또 그 반면에 좋은 분들이 있어서 좀 도와주긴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 이제 마무리까지 해결이 잘 될 건지, 막, 예,
올해는 그냥 손 놓고 뭘 하려고 하지 말라니까.
그러니까요.
올해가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되니까 굳이 막 안 되는 걸 갖다가 막 만들려고 하고 그러지 마셔.
음.
어? 엄마 뭐, 아, 저질러 놓은 거는 예진혁에는 안 저질러 놨어?
이미 저질러 놓은 게 있어요.
어? 예진혁에도 저질러 놨잖아. 근데 그거 쫓아다녀 봐야 엄마 내가 이만한 게 나한테 들어와야 되는데 이만한 게 이만하게 돼서 빚으로 나한테 들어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지 마. 아셨지? 응? 그러니까 올해는 그냥 유야무야 넘어가셔. 내년에 해결되니까.
아셨죠?
근데 지금 아파트를 두 개를 해놓은 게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있어서 한 게 아니고 이제 주위에 지인이 이제 이게 있다 보니까 근데 이런 기회에 집이라도 하나 사야 되지 않겠냐고 해서 이제 그 아무런 사이는 아니에요.
네. 네네네. 음. 음. 네네네.
그 사모님도 서로 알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두 채를 지금 이제 하나는 다 이제 끝났고 하나는 이제 분양 단계에 있어요.
네. 네네.
근데 계약은 해놨거든요.
네.
그게 잘 될 건지 끝까지 그게 궁금해.
나 말씀드렸잖아. 유야무야 넘어는 간다니까.
음.
넘어는 가는데 뭐가 풀어지고 나한테 득이 돼서 돌아오는 거는 내년이라고, 올해가 아니고.
아,
그러니까 그냥 그거를 막 머리 써가면서 그러지 마시라고.
내년? 지금 7월이니까.
다 갔잖아 이제 올해도. 반이 훌쩍 넘어갔는데.
그러네요.
눈 감았다 뜨면은 내년이야.
예.
아셨지? 예? 그러고 엄마는 조금 스케일 좀 좀만 줄여. 응?
쓸데없이 크죠.
네. 쓸데없이 큰 정도가 아니라 어떤 모시매가 그 스케일을 맞춰주겠어. 어? 그러니까 스케일 좀 조금만 줄입시다. 아셨지? 예? 또 궁금한 거.
제가 뭐, 가게라도 앞으로 한 번이라도 할 수 있을까요?
올해는 하지 말라니까?
그러니까 앞으로 그런 길은 있어요?
예, 있어. 네네. 있으니까.
제가 너무 어렸을 때 해가지고.
내년에 문서도 들어오고 내년 운자가 괜찮아요. 그러니까 내년을 좀 보셔. 아셨지? 올해는 뭘 하려고 하지 마. 왜? 뭐 지금 계약하려고 그래? 하지 마.
아니, 안 해요.
아, 하지 마.
안 하는데 저는 마음에 하나도 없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음, 음, 음.
예. 근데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 연예인들도 그렇게 돈 벌어보고 막, 예?
네,
그렇게 하는 거 좀 이해가 안 됐거든.
네, 네.
예? 근데 또 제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음, 음.
모르겠어요. 그냥.
근데 올해는 아무것도 하지 마.
예. 예.
그냥 그분들하고 그냥 친구처럼 그냥, 예, 그렇게만 지내.
그러니까 나는 그게 좋은데, 예.
그렇게만 지내고.
근데 나한테 잘해도 나는 배신 안 때릴 거거든.
네네네. 근데 엄마는 어떠한 일을 하든 뭔 일을 하든지 간에 배신을 못 때려. 배신을 때릴 수도 없는 사람이고, 내가 어떻게든지 해결을 해나가려고 하는 사람이고, 어떤 문제를 닥치면 그거를 해결을 해나갈 사람이란 말이야.
맞아요.
근데 상대방 입장에서 보면, 예, 그런 분이야.
일을 안 저질러지, 크게.
그러니까 좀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저지르지 마.
음. 아,
힘들어. 아셨지? 어? 그만큼 저질르고 그만큼 했으면 됐어. 이제는 수습해 나가. <laughs> 아셨어? 어?
네.
네. 또
건강이요.
건강?
네.
괜찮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
맨날 이거 <laughs> 조금씩 해가지고.
더 먹어도 돼. 더 먹어도 되니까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다른 거는 몰라도 정신은 말짱하게 차리고 사는 사람이니까 괜찮아. 내가 정신줄을 놓으면 죽는지 아는 사람이니까 괜찮아.
우리 그 아까 그의 동생 결혼했거든요, 이번에.
동생?
네.
동생이 누구야?
딸, 둘째 딸. 7월 5일 날 했어요. 얼마 안 됐어요. 잘 살겠죠?
그 친구 와서 보라 그래.
네?
<laughs> 그 친구 와서 보라 그래.
아, <laughs>
<laughs>
음.
뭐 일가족을 다 보려고 그래. <laughs>
아, 우리 둘째 아들만 봐줘요.
이 아이는 뭐야? 아빠가 틀려?
네.
응. 이 아이 같은 경우에 이 아이는 참 머리도 좋고 참 사람들 속에서 꽃으로 살아야 되는 아이야. 근데 이 아이는 너무 뒤집는 게 심해. 변덕이 심하다는 얘기야.
음,
어? 이 아이는 엄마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음.
어?
아, 네.
지가 지일 개척해 나가 살아야 돼. 어? 엄마 미안한데 얘 지금 뭐해?
네. 그래서 걱정이에요, 그 애가. 지네 동생도. 아, 지 오빠가 제일 걱정이야. 그러듯이. 군대 갔다 와서 계속 놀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친구한테 막 놀면서 저기 뭐야. 친구가 이제 소개를 하면 같이 가서 하고.
이 아이는 습득력도 너무 빠르고 너무 많이 알아. 그러다 보니 매사가 시시해. 그러다 보니 하고 싶은 게 없어.
아이고야.
그러다 보니 너무 광범위한 거 큰 거를 바래.
음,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
잘못되겠지.
안 되는데 그럼.
근데 아이가 그래. 근데 이 아이는 엄마가 어떻게 잡아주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 아이는 지가 느껴야 돼. 지가 부딪혀서 지가 느끼지 않는 이상 누구 얘기도 안 들어.
그니까요. 걔가
엄마가 이 아이를 설득을 시키려고 이야기를 걸면 얘 얘기에 엄마가 넘어가. 아, 그래 그래, 응, 알았어. 더 해봐 한번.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말로다가 이기려고도 하지 말고 엄마가 알아도 아는 소리 하지 마. 얘한테 그런 얘기 해봐야 씨알이도 맥히지도 않고 지가 더 많이 알아.
음,
쥐뿔 아는 거는 수박 걸탁기시밖에 없는데 그거를 너무 많이 응용하고 너무 많이 그거를 갖다가 지가 하는 아이야.
음, 음.
그러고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지가 거기서 지가 일어나고 거기서 내가 일거리를 찾아야 되는 아이야. 그러니 내비두셔 그냥.
아, 군대 가서 그러니까 상근을 했어요. 집에서 출퇴근을 하는 상근을 했는데 대출 300을 받아서 썼더라고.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세상에 잠깐 내려오면 버스 타고 오면 되는데 항상 택시 타고 다녔거든. 내가 볼 때도.
네.
예? 야,
누구 닮아서 그러겠어.
그럼 나는 그 정도까지 아니야. <laughs> 난 빚져가면서는.
<laughs> 아셨지?
네.
그러니까 이 아이는 그래. 이 아이는 20대는 그냥 이렇게 넘어가야 될 거야. 그 대신에 자기가 뭘 이랬다 저랬다 이러쿵저러쿵 부모한테 손 벌리는 것보다는 지가 어디 나가서 뭔 짓을 해도 지 앞가림은 해 나갈 거니까 내비두셔. 아셨지? 응?
네.
아이가 너무 똑똑해.
저는 장사를 하면 뭐를 하면 좋을까요?
엄마 할 줄 아는 거 뭐 있어? 어? 뭐 할 줄 아는 거 뭐 있냐고.
아, 이제 음식점은 조금 그렇고 힘들어, 힘들어.
응? 음식점, 뭔 음식점이야. 어? 엄마는 그냥 부어라 마시라가 최고야. 그러니까 식당을, 아니, 장사를 하셔도 그쪽이 엄마한테 잘 맞으니까 그쪽으로 생각해 보셔.
아, 카페 하면 되겠네요.
그래. 그런 것도 괜찮아.
바리스타 자격증 따고,
아셨죠?
겸사겸사 술 조금 팔고, 아, 이쁜 가게에서 그렇게 하고 싶다, 진짜.
네네. 네, 쬐깐하게 아담하게 차려가지고 그렇게 하셔. 아셨죠?
네.
또 없지? 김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